안녕하세요, 박예은입니다. 어, 오늘은 제 큐브가 아니고 다른 두 선수의 큐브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laughs> 웃지 마라. <laughs> 이전까지는 큐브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다면 큐브 선수들의 이야기를 담은 그 큐브 선수들은 어떤 큐브를 쓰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 큐브가 아닌 저보다 큐브를 훨씬 더 잘하시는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메가밍크스 한국 여자 이 등의 최효진 선수와 한국 종합 랭킹 일 등 박동수 선수를 모셔봤습니다. 오!
음, 저는 최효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동수입니다. 큐브 한국 종합 랭킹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Good.
멋있다.
우선 저는 오늘 큐브 소개해드릴 큐브로 삼삼하고 육육칠칠 큐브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자주 하는 종목들로 선정을 해서 가져왔고, 먼저 삼삼부터 소개를 드리자면 이 큐브는 중국의 머위사에서 만든 웨이롱 더블유알엠 브이나인이라는 큐브입니다. 이 큐브 같은 경우는 제가 일 년 넘게 거의 메인으로 사용하는 큐브이고요. 제가 이 큐브를 사용하는 이유는 우선 이제 큐브의 성능을 가늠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먼저 스피드를 생각을 해봤을 때 큐브의 스피드가 굉장히 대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적당한 정도이고, 그리고 안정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삼삼 메인으로 이 큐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육육육 큐브 주로 사용하는 큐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종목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특별히 더 공을 들여서 사용하는 큐브입니다. 우선 이 큐브의 제품명은 아까 삼삼이랑 똑같은 머위사의 아오스 더블유알엠이라는 제품이고요. 큐브 성능을 높이는 개조 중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볼 코어 개조라는 형식을 사용해서 특별히 개조된 버전입니다. 우선 스피드 면에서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그리고 안정성 자체가 굉장히 높은 큐브이기 때문에 특별히 조각이 많은 큐브의 특성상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큐브의 성능을 판가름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 큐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칠칠칠 큐브는 역시 아까 소개시켜드린 두 가지 큐브랑 똑같은데요. 이제 같은 회사, 머위 큐브 회사의 제품이고, 제품 이름은 아오프 더블유알엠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거 역시 아까 <laughs> 설명드린 육십육과 같이 이제 볼코어 개조를 통해서 안정성을 높이는 그런 작업을 해 놓은 상태고요. 현존하는 칠십칠 큐브 중에 굉장히 성, 스피드와 안정성이 적절히 밸런스가 좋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가 큰 큐브들 같은 경우는 큐브 자체의 물리적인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성능을 이제 고르는 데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 큐브가 시판되는 큐브들 중에 가장 크기가 작은 편이기 때문에 크기가 작을수록 돌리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큐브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본가에서 떨어져 나와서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이 세 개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 세 개만 가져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삼십삼 큐브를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치인가? 어, 이거는 치사의 토네이도 브이 쓰리 플래그십 버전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되게 많이 까져 있죠? 그만큼 많이 쓴 건데, 이거를 제가 쓴 이유는 그냥 뭔가 요즘 큐브를 제가 잘 모르는데 이거를 요즘 거를 만져봤을 때 이 큐브가 제일 회전감이라든지 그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음으로 이 육십육 큐브는 어, 앞서 박동수 선수님께서 말씀하신 <laughs> 큐브랑 똑같은 큐브인데요. 머위사의 아우스 더블유알엠입니다. 관리를 제가 잘 못해가지고 별로 좋진 않은데, 그래도 옛날에 제가 쓰던 다른 큐브들에 비해서 안정성도 되게 좋고 막 조각이 잘 빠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만 웃으세요. <laughs> 아, 마지막으로 이거는 메가밍크스 큐브인데요. 이거는 이제 다얀사의 다얀
뭐, 뭐, 다얀 메가밍크스 브이투 프로 엠.
<laughs> 참 다얀 메가밍크스 브이투 프로 엠입니다. 어, 옛날에 다얀에서 나온 메가밍크스가 가장 많이 쓰였고 가장 좋았는데, 일단 크기도 옛날에 비해서 작고 그래가지고 제가 손이 작아서 이 큐브가 크기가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이 회전도 좀 시원시원하게 돌아와가지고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문을 붙인 효과가 있었습니까?
와,
효-, 효과적이죠?
뭐, 뭐, 뭐가, 뭐가.
<laughs> 아, 어, 그냥 귀엽습니다.
아, 재미없다.
재밌게 말씀해 보시죠.
자, 우선 이 로고를 보시면은 눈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보통 사람의 눈과는 다르게 검은 자가 밖에 있고 흰 자가 안쪽에 있는 좀 기형적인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큐브를 맞추는 동안 여기에 눈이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딴 생각을 할 틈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관심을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로고입니다.
저는 메가밍크스가 주 종목인데 저는 이거를 쓰고 나서 대회에서 처음으로 어, 평균이 사십 초 미만이 됐습니다. 엄청난 성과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주로 하는 종목은 이 육육육 큐브인데요. 우선은 제일 큰 성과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번 싱글 아시아 기록을 갱신한 적이 있고요.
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요? 외우는 게 너무 힘들어.
큐브 월드 챔피언십에서 칠 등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 큐브를 들고 나갔던 모든 육육 대회에서는 아마 다 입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세부적인 디테일한 기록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가시적인 성과 자체는 굉장히 좋은 큐브였기 때문에 저는 이 큐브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쓰는 이 치 토네이도 플래그십, 아니 치 토네이도 브이쓰리 플래그십 이 큐브를 추천합니다. 뭐 간사의 큐브가 많이 쓰이고 뭐 이 친구처럼 머위사 큐브도 많이 쓰이는데 이것도 저는 진짜 좋고 그런데 간사는 잘 안 맞더라고요. 솔직히 요즘 큐브가 좀 비싸가지고 가성비는 잘 모르겠는데 뭐 다른 거에 비해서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삼십삼 큐브는 이제 물론 오늘 들고 나온 이 웨이롱 더블유알엠 브이 나인도 있겠지만은 이름 네이밍에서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 브이 나인이 있고 그 다음에 올해 브이 텐이 나왔어요. 열 번째 시리즈가 나왔는데 제가 이제 그 큐브를 오늘 들고 나오진, 들고 나오진 않았지만은 제가, 제가 그 큐브를 아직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전체적인 디테일, 사용감 같은 걸 조정을 하고 있는 중인데 우선 제가 지금까지 사용한 바로는 그 큐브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좀 더 안정성이 좋아졌고, 그리고 스피드 면에서도 보통 큐브가 안정성을 잡으면은 스피드는 좀 떨어지기 마련인데 그런 것도 거의 없이 전체적으로, 어, 밸런스를 좀 상향 평준화 시켜 놓은 것 같아서 저는 그 큐브가 일단 성능적에서는 그런 면에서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도 요즘 이제 하이엔드 큐브들 같은 경우는 삼십삼이어도 거의 사, 오만 원 가까이 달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큐브는 제가 알기로 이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루트로 구매를 하면은 삼만 원 안팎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성비 면에서도 만족스러운 큐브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큐브가 한 면도 못 맞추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사실 하다 보면 은근히 쉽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단 무작정 공식 보고 맞춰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큐브를 맞추지 못하는 사람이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고 뭔가 천재들의 취미로만 보이는데, 한번 직접 해보고 나서 느낀 점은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입문하기도 좋고 깊게 파고들었을 때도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좋은 취미다 라고 해서 저는 꼭 여러분들이 한 번쯤 시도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최효진.
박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컷.